매년 검진 받아야지 하면서 계속 미루고 계시진 않나요? 혹시 병원마다 따로 예약하고 검사받는 게 번거로우시진 않았나요? 50대 이후에는 암, 심혈관, 뇌혈관 질환이 함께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곳에서 하루 만에 편안하게 모든 검사를 받으실 수 있다면 어떨까요? 기쁨병원은 우리나라 유일의 보건복지부 지정 외과 전문 종합병원입니다. 기쁨검진센터의 숙박검진은 기쁨병원에서 제공해드리는 최상의 검진 프로그램입니다. 우리나라 사망 원인 1위인 암에 대한 검진을 포함하여 2위, 4위를 차지하고 있는 심혈관, 뇌혈관 질환에 대한 검진을 모두 포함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질환에 대한 통합적인 검사뿐 아니라 1대1 전담 케어를 통해 더욱 특별한 검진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기쁨검진센터의 숙박검진에는 어떤 검사들이 포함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전문의 진료와 상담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뇌 MRI와 MRA로 뇌와 뇌혈관을 정밀하게 확인합니다. 지멘스 256 채널 심장 CT와 저선량 PET-CT는 심혈관의 상태와 폐종양, 폐렴 여부 등을 확인합니다. 초음파 검사는 총 5가지, 남성은 4가지 진행됩니다. 갑상선 초음파, 복부 초음파, 경동맥 초음파, 그리고 남성은 골반 초음파, 여성은 질 초음파와 유방 초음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쁨 검진센터가 자랑하는 기쁨 내시경센터에서는 위내시경과 대장내시경을 한 번에 진행해드립니다. 수면으로 검사를 진행해드리니 검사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70종 정밀 혈액 검사와 4종 종양표지자 검사까지 진행해드립니다. 여성분들은 여성 부인과 전문의가 직접 부인과 검진 및 자궁경부세포 검사, 질 초음파를 직접 진행해드리니 검진센터 내 여성 전용 공간에서 진행하여 더욱 편안하게 검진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검사를 1박 2일 동안 1대1 전담 케어가 모두 관리해드리며 기다림 없이 신속하고 정확하게 검진을 진행해드립니다. 기쁨 검진센터 숙박검진이 특별한 이유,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정확성입니다. 기쁨 검진센터는 정확한 검진을 위해 최신 AI 장비를 도입했습니다. 지멘스 3T MRI, 128 채널 CT, 올림푸스 X1 AI 내시경, GE와 필립스의 하이엔드 초음파 등 최신 장비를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각 분야 전문의가 검진과 관리를 진행합니다. 둘째, 안전성입니다.
보건복지부 인증 종합병원으로 철저한 감염관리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으며 산소 포화도 등을 통합관리하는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AI 기술로 검진 시 불필요한 방사선 피폭을 최소화합니다. 셋째, 의미가 있습니다. 기쁨검진센터는 원스톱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용종 발견 시 즉시 제거, 이상 소견 발견 시 기쁨병원 본원 당일 진료 연계를 진행합니다. 필요한 경우 서울시 모든 상급 종합병원과 진료 협력으로 신속한 진료 의뢰를 진행합니다. 건강을 위한 투자, 더 이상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기쁨검진센터의 숙박검진이 100세 건강의 초석이 되겠습니다. 정확한 장비, 안전한 시스템, 의미 있는 결과, 기쁨검진센터가 당신의 건강과 함께합니다.